이천이십 년 말 시작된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긴 법적 싸움이 마침내 막을 내렸습니다. 사 년이라는 시간을 지나 리플은 결국 족쇄를 풀고 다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소송 종료는 단순히 판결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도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리플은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거액의 벌금을 요구받았지만 최종적으로 오천만 달러의 벌금만 납부하는 조건으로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원래 제기된 이십억 달러 요구액과 비교하면 상당한 감액이죠. 이천이십삼 년 칠월 미국 법원은 엑스알피의 공개시장 거래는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했고 이번에 에스이씨와 리플 모두 항소를 철회하면서 그 결론은 공식화됐습니다. 이 합의는 단순히 돈 문제로 끝나는 사안이 아닙니다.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는 것은 리플이 더 이상 불법 사업자 취급을 받지 않는다는 뜻이죠. 이는 곧 암호화폐 산업이 제도권 내에서 더 큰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길을 연 것입니다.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이번 결과를 전통 금융이 디지털 자산을 받아들일 수 있는 첫 전환점이라 표현했습니다. 리플은 이제 명확한 법적 지위 아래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로의 확장을 준비하고 있어요. 현재 엑스알피는 미국 내에서 법적 지위를 명확히 인정받은 유일한 암호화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는 규제 불확실성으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 진입을 주저하던 기관 투자자와 기업에게 강력한 진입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그동안 에스이씨와의 소송으로 인해 핵심 비즈니스 확장에 큰 제약을 받아왔었죠. 하지만 이번 합의를 통해 국경 간 결제, 유동성 솔루션 등의 사업에 다시 박차를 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미 반응이 나타나고 있었어요. 최근 씨에프티씨의 규제를 받는 엑스알피 선물 상품이 미국에서 출시되면서 엑스알피에 대한 기관의 신뢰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는 분위기였죠. 이번 합의는 단순한 분쟁 종결을 넘어 엑스알피가 이제 합법적인 지위를 기반으로 글로벌 디지털 금융시장에서 기관 필수 자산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소송 종료 소식이 전해지자 곧바로 미국 나스닥 상장 기업인 웰지스틱스 헬스가 엑스알피 도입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의약품 유통 및 헬스케어 인프라 기업인 이 회사는 엑스알피를 자사의 재무준비 자산으로 편입하고 실시간 결제 시스템에도 적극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오천만 달러 규모의 신용한도를 통해 엑스알피 기반 인프라 구축에 나섭니다. 그런데 왜 하필 엑스알피였을까요? 이 회사의 결정 이유는 명확합니다. 엑스알피는 평균 삼에서 오 초 내 결제가 처리되며 거래 수수료는 영 점 영영이 달러 이하로 사실상 제로 수준입니다. 기존 은행 간 송금의 수일이 소요되고 수수료가 건당 십에서 삼십 달러 이상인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경쟁력입니다. 또한 엑스알피 레저의 투명성과 실시간 감사 기능은 의료 정산 시스템과도 찰떡궁합이죠. 이런 흐름은 금융기관의 시각 변화에서도 확인됩니다. 모건 스탠리는 최근 보고서에서 엑스알피를 스위프트를 대체할 유력한 글로벌 송금 솔루션으로 평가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리플의 기술이 결제 속도를 높이고 사기 위험을 줄이며 중개은행 없이 실시간 해외 송금을 가능하게 한다고 분석합니다. 특히 기존 송금 시스템의 고비용, 지연, 복잡성을 해결할 핵심 수단으로 리플을 꼽고 있죠. 또한 세계 최대 은행 중 하나인 제이피모건도 리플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유출된 내부 프레젠테이션 자료에 따르면 리플은 국제결제 인프라의 파괴적 혁신자로 소개됐습니다. 이 자료는 엑스알피를 비트코인, 라이트코인과 함께 차세대 결제 자산으로 분류하고 있으며 신속하고 유연한 글로벌 결제 솔루션으로 주목하고 있죠. 이제 월가의 거인들조차 엑스알피의 실용성을 인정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때 투기성 알트코인으로만 여겨졌던 엑스알피가 이제는 합법적 디지털 자산으로 자리 잡으며 세계 금융 인프라에 점점 깊숙이 침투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가치 저장 수단이자 실시간 결제 솔루션, 심지어 금융 서비스 플랫폼의 윤활유 역할까지 하며 확장을 거듭하고 있죠. 앞으로 더 많은 기업과 금융기관이 엑스알피 생태계에 참여하게 될지 그 흐름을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 리플이 궁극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게 뭘까요? 바로 실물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입니다. 알더블유에이는 Real World Asset의 약자로 현실 세계의 자산을 블록체인상에서 디지털화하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국채, 회사채, 주식, 금 같은 자산을 블록체인에서 토큰의 형태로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이건 단순히 디지털화가 아니라 유동성과 접근성, 거래 속도를 혁신적으로 개선하는 방식입니다. 리플은 이런 변화가 향후 금융의 중심이 될 거라 보고 자사의 기술 기반인 엑스알피 레저를 통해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핵심 인프라 역할을 하겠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플의 개발 조직 리플엑스는 최근 알더블유에이의 블록체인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며 엑스알피 레저가 기관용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공식 채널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내놓았죠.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알더블유에이 시대를 위한 결제 인프라로서 설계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앞으로 얼마나 커질까요? 많은 글로벌 금융기관과 컨설팅 회사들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최소 십조 달러 이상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특히 가트너, 보스턴 컨설팅 그룹 등은 이 시장이 향후 블록체인 산업 내에서 가장 큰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단순히 토큰을 발행하는 수준을 넘어 실제로 글로벌 자산의 흐름을 블록체인 위에서 운용하는 시스템으로 변하고 있다는 거죠. 전통 금융기관들도 참여하고 있고 알더블유에이 전문 스타트업에 벤처 캐피털 자금이 몰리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조는 기존 금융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보완하고 효율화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리플을 포함한 여러 기업들이 지금 이 시장에 선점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시작되는 이 흐름이 향후 십 년간 블록체인과 금융을 통합하는 핵심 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알더블유에이가 이렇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생각보다 명확합니다. 첫째, 기존 금융 시스템이 너무 느리고 복잡해요. 부동산을 사고 팔거나 국채를 거래하거나 펀드를 운용하려면 수많은 중간 단계가 필요하죠. 그런데 알더블유에이는 이런 과정들을 스마트 계약으로 간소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투자자 입장에선 이십사 시간 거래, 글로벌 접근성, 수수료 절감 같은 실질적인 이점을 체감할 수 있죠. 셋째, 금융 자산을 조각내어 토큰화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는 투자하지 못했던 고가 자산에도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이 모든 게 자산의 민주화라고도 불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은 단순한 디지털 전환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 자체의 구조 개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알더블유에이 흐름을 정부와 제도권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의외일 수 있지만 긍정적인 반응과 제도화 움직임이 꽤 활발합니다. 미국 에스이씨와 통화감독청 오씨씨는 알더블유에이 자산의 회계 기준과 법적 정의를 정립 중이고 일부 국채는 이미 디지털 자산 형태로 유통되기 시작했어요. 싱가포르와 홍콩, 영국은 알더블유에이 관련 샌드박스 프로그램을 통해 실험적 거래 환경을 지원하고 있고요. 특히 중요한 건 중앙은행들조차 이 시장을 탐색 중이라는 점입니다. 씨비디씨와 알더블유에이를 연계하는 테스트가 실제로 진행되고 있어요. 이는 곧 블록체인 기술이 법정화폐, 정부 자산, 공공채권까지 연결되는 구조로 진화하고 있다는 걸 뜻합니다. 알더블유에이는 단순히 민간의 시도에 그치지 않고 국가와 제도권이 인정하는 기술 인프라로 성장 중입니다. 이론만이 아니라 실제로 미국 국채가 블록체인에 올라간 사례도 있습니다. 바로 리플의 엑스알피 레저를 통해 진행된 건데요. 미국 재무부가 발행한 국채를 실물 자산으로 삼아 이를 토큰화한 구조가 구현된 겁니다. 이걸 통해 기관 투자자들은 엑스알피 레저 위에서 미국 국채를 보유, 거래, 유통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왜냐하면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인 자산으로 평가받는 미국 국채조차 블록체인 기반으로 옮겨졌다는 건 기술의 신뢰성과 법적 기반이 이미 어느 정도 충족되었다는 뜻이거든요. 리플은 엑스알피 레저를 통해 국채 같은 고신뢰 자산의 디지털 거래 인프라를 제공하면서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자신들의 역할을 구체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등장한 이름 블랙록입니다. 다들 아시죠? 무려 십일조 달러 이상을 운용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운용사. 그런 블랙록도 이제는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모든 금융자산은 토큰화될 것이다. 즉 부동산, 채권, 펀드, 주식 전부가 앞으로는 블록체인에서 거래된다는 의미죠. 그리고 블랙록은 이 시장이 향후 십 년 안에 약 삼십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단순히 말을 한 게 아니라 직접 자신들의 펀드를 블록체인 형태로 내놓기 시작했어요. 블랙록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건 알더블유에이가 올드머니의 신뢰까지 얻었다는 의미입니다. 블랙록은 실체 있는 첫 알더블유에이 펀드로 비드를 선보였습니다. 이 펀드는 미국 국채 같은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하면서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운영되도록 설계됐어요. 스마트 계약을 활용해서 매일 이자가 자동으로 분배되고 투자자는 자신의 자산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기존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의 장점을 섞은 하이브리드형 펀드입니다.
비들은 특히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디지털 자산 신뢰도를 올리는 사례로 꼽히고 있어요. 이 펀드를 통해 블랙록은 단순한 실험을 넘어 알더블유에이의 실전 적용 가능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입증하고 있는 셈입니다. 놀라운 건 비들의 현재 규모입니다. 출시된 지 일 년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운용자산이 벌써 십억 달러를 돌파했어요. 이는 단순히 블랙록의 브랜드 파워 때문만은 아닙니다. 투자자들이 알더블유에이 구조에 실질적 신뢰를 보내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특히 일일 이자 지급, 실시간 조회 가능, 안정적인 국채 기반 등 전통 금융의 신뢰성과 블록체인의 유연함을 모두 갖춘 게 크게 작용했습니다. 앞으로 비들처럼 토큰화된 펀드가 더 많이 등장할 가능성이 크고 이로 인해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기관 자금 중심으로 급속히 팽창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단순한 테스트가 아니라 거대한 판이 바뀌는 현장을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런 반응을 보이실 겁니다. 그래, 알더블유에이가 유망한 건 알겠어. 그런데 알더블유에이 테마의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는데? 당연한 반응이에요. 이미 알더블유에이 섹터 안에는 수많은 프로젝트와 토큰이 있고 기술력, 파트너십, 실제 운용자산 규모 등 종목별로 차이가 꽤 크거든요. 단순히 이름만 들어봤다고 투자할 순 없고 실제로 알더블유에이 생태계에서 실행력 있는 프로젝트를 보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석은 쉽지 않죠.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 프로젝트가 제휴 발표를 하거나 블록체인 기반으로 실물 자산을 올리고 있고 그 흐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블랙록이 아직 공개하지 않은 포트폴리오, 그 안에 들어있는 알더블유에이 섹터의 핵심 종목을 공유해 드리려 합니다. 이 종목들은 단순히 가능성이 아니라 실제로 블랙록 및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흐름과 맞물려 있는 프로젝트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정보를 어떻게 알게 되었냐고요? 사실 해외에서 활동 중인 펀드 매니저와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데요. 그분이 업계에서 꽤 영향력 있는 사람인데 최근 블랙록이 주요 고객을 초대한 비공개 회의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블랙록은 아주 간혹 제한된 고객을 대상으로 향후 투자 전략이나 특정 섹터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비공식적으로 공유하는 자리를 마련합니다. 이번 회의도 그런 자리 중 하나였고 그 안에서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 섹터 관련 포트폴리오 일부를 고객들에게 소개했다고 합니다. 덕분에 저도 이 내용을 간접적으로 들을 수 있었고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아직 시장에 널리 알려지지 않은 핵심 알더블유에이 종목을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블랙록의 포트폴리오에 적혀있던 내용에 따르면 예상 수익률이 무려 천이백 퍼센트 이상이었고요. 이 종목은 유럽계 은행과 실물 자산을 연결하는 토큰화 인프라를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부동산, 국채, 에너지 크레딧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전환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지난해 스위스 정부와 파일럿 테스트 계약을 맺었다는 점에서 기관 신뢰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미국 내 알더블유에이 법률 규정에 맞춰 토큰 발행 플랫폼을 구축 중이에요. 무엇보다 블랙록이 중장기 포트폴리오의 핵심 비중으로 담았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해당 종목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이걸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유튜브 가이드라인에 있는 자본시장법을 위반하기 때문에 코인 정보를 부득이하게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종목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삼칠사 사육구삼 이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 제가 제 채널 시청자분이신 걸 확인하고 종목을 공유해드리니까요. 꼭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당연히 종목 드리면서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정보료라 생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블랙록은 이 종목의 예상 수익률을 천이백 퍼센트 이상으로 바라봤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 큰 욕심은 내지 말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을 정도의 소액으로만 담아보자고요. 천 퍼센트만 상승해도 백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수익이에요. 만족 못하실 수익은 아니잖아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투자하셔서 높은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문자 주신 분들은 앞으로도 제가 유망한 종목이 있으면 바로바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천천히 꾸준하게 같이 수익 챙겨보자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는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